안녕하세요. 저는 3교구 37팀 1그룹장으로 섬기고 있는 권용훈이라고 합니다. 먼저 아무것도 아닌 저를 불러주시고 대학부에 하나님의 흔적을 나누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저희 팀 돌봄 대신방을 통해서 받은 은혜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대학부에서 돌봄 대신방이 시작되면서 하나님께서는 저희 팀에게 주실 은혜를 기대하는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 적극적인 자세로 맞이하기 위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주일 저녁 예배가 끝난 후 팀 리더들과 따로 짧더라도 기도의 시간을 가지며 함께 기도로 준비했습니다. 기도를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는 기대함과 동시에 끝까지 긴장감을 가지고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마침내 저희 팀 심방 차례가 되었고 심방 대상자들과 연락하며 약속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팀 리더들과 함께 대심방 약속을 잡던 와중에 학교 공지사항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공지사항을 보자마자 한숨부터 나왔습니다. 졸업시험 날짜가 하필이면 저희 팀 돌봄 대심방이 있는 주에 금요일로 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졸업시험은 저에게 중요한 시험이었고 만약 불합격한다면 내년에도 더 학교로 다녀야 할 수 있어서 부담이 매우 컸습니다. 어떻게 그 많고 많은 날짜 중에 기대함, 사모함, 긴장감을 가지고 준비했던 돌봄 대심방과 겹치나 하는 마음에 처음에는 낙담된 마음이 컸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지금까지 제가 받았던 은혜들과 지금까지 저를 인도하신 하나님과의 이야기를 하나하나 나열하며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저의 짧고 좁은 시야와 판단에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향해 눈을 돌리게 하셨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갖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저희 팀 돌봄 대신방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려고 했던 저는 오히려 팀원들을 통해 사랑과 은혜의 이야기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드문드문 마음속에서 고개를 드는 염려를 아예 떨쳐버리는 것은 어려웠지만 또한 심방 스케줄 속에서 춘천에 있는 캠퍼스를 오가며 수업과 시험 준비를 병행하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때마침 유프레이 기도회를 통해 마음과 체력을 다시 붙잡아 주셨습니다. 그렇게 돌봄 대신방을 은혜 가운데 잘 마치고 금요일 졸업시험이 다가왔습니다. 목사님께서 NEWSONG 예배 때 주신 말씀처럼 다윗과 같이 만군의 여호와 이름에 승리가 있음을 믿으며 골리앗 같은 졸업시험 앞에 왔었습니다. 그러나 졸업시험지를 본 순간 너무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고 제한시간 4시간이었던 졸업시간인데 2시간 만에 제출하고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믿음으로 마음을 지키고 싶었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신뢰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합니다. 아멘을 마음속으로 외쳤습니다. 졸업시험 발표는 지난주 월요일이었는데 발표를 확인하며 읽으면서 산다를 기쁨으로 참여하기가 어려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발표는 평생 안 보겠다는 마음으로 확인하지 않고 읽으면서 산다를 시작했지만 결국 발표가 너무 궁금해서 잠자리에 들기 전 혹시라는 마음으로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졸업시험 결과는 합격이었습니다. 시험에 합격한 것도 기뻤지만 가장 기뻤던 것은 예수님께서 나와 동행하신다는 것, 그리고 예수님과의 동행일기가 한 편 더 늘어난 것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른 지금 시험에 합격한 기쁨이 옅어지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기쁨은 확실하고 그 기쁨은 오늘을 살게 합니다. 돌봄 대신방을 시작했던 첫째 주 백지영 목사님께서 춘천까지 오셔서 캠퍼스 정문에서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해주셨던 말씀, 다른 것 붙잡지 말고 예수님 붙잡으며 동행하길 바란다는 말씀이 저의 표대가 되었고 돌봄 대신방과 졸업시험을 통해 예수님을 붙잡고 동행한 이야기가 생겼다는 것이 가장 기뻤습니다. 내가 걸어가는 길에 예수님을 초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길을 따라 그분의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는 것. 비록 그 길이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기쁨의 이유, 행복의 이유 대신 예수님만 계신다면 저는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예수님과의 동행에 초대해 주신 주님께 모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